대표님들이 처음 법인을 만들 때 걱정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사업자 등록도 해야 되고 계좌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정신없는 와중에 초기 세팅을 잘못하면 아주 나중에 귀찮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고객들에게만 이렇게 법인 세팅하면 세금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고객님들에게만 얘기 드렸던 법인 초기 설립 세팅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최소 1,000만 원 아낄 수 있는 내용이니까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절세 꿀팁 보러 가시죠. 법인 설립한 다음에 점검을 해야 될 핵심 세팅 내용들이 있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먼저 법인을 설립할 때 대부분 대표님들이 법무사를 통해서 법인 사업자 등기부 등본을 만드시죠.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바로 사업에 대한 목적에 대한 부분이에요. 법인 등기부 등본의 목적 사업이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려는 사업과 정확히 일치를 하셔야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음식점 사업을 하시려고 해요. 근데 등기부 등본에 음식점 업이 없고 도소매업만 있다 라고 한다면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이거 처음에 놓치시면요, 등기 변경하느라 시간과 비용이 좀 추가적으로 들어요. 그래서 실제 저희 거래처 중에서도 이런 케이스로 조금 피곤하신 분들이 있었었죠. 그래서 팁을 하나 드리면 설립 초기에 등기부 등본을 법무사님과 만드실 때 기본적으로 하시려는 목적 사업을 넣으시되 추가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업종들, 미래에 할 수 있는 업종들을 추가적으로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서 음식점을 하신다 하시면 음식점만 하실 건가요? 아니면 추가적으로 제조업도 하실 수도 있죠. 그 다음 추가적으로 내가 잘 돼서 프랜차이즈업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다양한 업종들을 등기부 등본에 먼저 넣어 두셔야 추가적으로 나중에 법무사 비용이 들지 않고 사업자 등록증에 내가 원하는 업종을 추가하실 수 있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우리 두 번째는 법인의 정관입니다. 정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관이라고 하면 회사의 기본적인 규칙 또는 헌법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회사를 운영할 때 기초적인 내용들을 담아내는 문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주주와의 권리, 그 다음 임원과의 이익을 어떻게 분배를 할지에 대한 내용들이 일반적으로 정관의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정관 하나가 여러분들 회사를 좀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진짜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주주 또는 임원들끼리의 의견이나 세금 문제를 해결할 때 기준점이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법인 사업자에 처음 시작할 때 1인 법인, 1인 주주로 시작을 많이 하시죠. 이 회사가 성장이 돼서 나중에 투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총 투자자가 3명이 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회사의 이익을 나누려고 하는데 새로 들어온 주주들과의 이익 분배에 대한 내용들이 정관에 정확하게 적혀 있지 않다면 나중에 법적인 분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겠죠. 결국엔 주주들 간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요. 변호사 비용이라든지 시간 낭비, 회사 이미지까지 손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정관을 만드시면서 좀 꼼꼼하게 이런 부분들을 정관에 잘 담아냈다면 고생은 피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정관이라고 하는 거는 살아 움직이는 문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사건들이 발생하거나 회사의 변화가 생기게 되면 그때그때 우리 회사에 맞게 정관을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나 혼자 할 때는 정관의 중요성이 조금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우리 회사가 성장하고 주주들이 새롭게 들어온다든지 임원을 새로 채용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생기게 되면 정관을 한번 수정하시기를 제가 권장드립니다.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처음 법인을 설립할 때 인터넷을 통해서 법인 설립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업종에 대한 부분이나 아니면 정관에 조금 디테일하게 담아야 될 부분들이 많이 누락된 상태로 저희한테 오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대표님들은 이런 부분 좀 중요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표님들, 우리 두 번째로 법인 계좌 개설 요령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우리가 사업자 등록까지 다 마치셨어요. 그 다음에 대표님들께서는 은행에 가셔서 법인 사업자 계좌를 개설하신 후 공인인증서 등록까지 다 하셔야 되는데요. 법인 계좌 개설할 때 요령이 살짝 있어요. 이건 필수적인 건 아닌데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주거래 은행에 가시길 꼭 추천을 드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는 법인 계좌 개설이 거절되는 경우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왜냐? 요즘 대포통장이라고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대포통장이 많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법인 계좌 개설에 대한 부분을 되게 꼼꼼하고 까다롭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실제로 사업장 실사를 무조건 나가더라고요, 은행에서. 그래서 이 사업장 실사를 나가는 그 기간까지 어떤 기간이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는 이 사업장 은행 계좌를 개설할 때 이런 불편함이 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주거래 은행과 아니면 사업장 주변에 있는 은행에 가시게 되면 조금 더 쉽게 계좌 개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초기에 신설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 계좌를 개설하고 나서 한도가 걸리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이체 한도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의 이체를 해야 되는데 한도 때문에 이체를 못 하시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제가 은행에 물어봤을 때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계좌 개설하신 후에 세금계산서 여러 번 받으시고 이체 내역들을 여러 번 만드시게 되면 이런 한도들은 다 풀어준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여러분들께서는 정상 거래 이력을 좀 쌓는다라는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법인카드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법인카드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이 있어요. 세무사님, 홈택스에 법인카드를 별도로 등록을 해야 되나요? 정답은 아닙니다. 법인 명의로 발급된 체크카드는 홈택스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별도의 등록 절차는 필요 없습니다. 아주 편리하죠. 카드는 홈택스에 자동으로 등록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주시면 됩니다. 다만 법인카드에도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신설법인 같은 경우에는 신용카드 사용 한도가 좀 낮게 설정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럴 경우에는 저는 체크카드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어차피 체크카드는 법인 통장과 연계돼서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떤 한도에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는 처음에 신용카드 한도가 걸렸다라고 해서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체크카드 사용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실제로 저희 거래처들 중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들인데 신용카드 한도가 안 풀리다 보니까 대표님의 개인 카드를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비용 처리가 되느냐? 실제로 비용 처리는 가능합니다. 다만 조금은 엄격하게 개인 카드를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실제로 내가 정말 이 법인만을 위한 개인 카드를 만드셔서 한도를 넘는 금액을 결제를 해주신 후에 세무사 쪽에 엑셀이나 사용 증빙 내역들을 전달하게 된다면 사업용 카드로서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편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번째는 법인의 주주 구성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대표님들 사업 초기 때 어떻게 법인 설립하시죠? 대부분 1인 주주로 설립을 하세요. 왜냐하면 쉽고 빠르니까. 하지만 절세 관점에서 보면은 주주를 분산하는 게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가족이 있어요. 그럼 법인 설립할 때 가족을 주주로 넣는 거죠. 이렇게 되면 합법적으로 세금을 절세하면서 법인의 자금을 꺼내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보통 우리가 돈을 벌면 그 소득은 다른 소득과 합쳐서 계산을 하거든요. 근로소득과 같은 월급 또는 사업소득이 있겠죠. 이걸 우리가 종합소득이라고 하는데, 종합소득으로 들어가면 소득이 많아질수록 세율이 점점 올라가서 최고 49.5%까지 세금을 낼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건보료 부담까지 있겠죠. 하지만 배당은 좀 달라요. 여기에는 좀 특별한 규칙이 있습니다. 분리과세라는 제도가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인데, 분리과세를 선택하면 배당금은 다른 소득과 합치지 않고 별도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종합소득으로 들어가지 않는 거죠. 그래서 배당소득 세율은 조건에만 부합한다면 15.4% 세율만 부담을 하고 우리가 자금을 유출할 수가 있게 돼요. 만약 가족이 주주로 등재되어 있다면 가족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절세 효과가 생겨요. 1년에 조건이 2천만 원까지는 배당을 분리과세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내야 되는 세금 15.4%로 계산했을 땐 약 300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실질적으로 내가 손에 쥐는 돈은 1,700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똑같이 이 2천만 원을 배당이 아닌 월급으로 받아서 종합소득으로 들어간다면 세율이 높아져서 세금을 많이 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내가 가족을 주주로 등재하고 배당을 지급하면 합법적으로 절세된 금액으로 돈을 꺼내다 쓸 수 있는 거죠. 다만 조심해야 될 부분은 가족을 주주로 만들기 위해 주식을 사기 위한 원천 자금에 대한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당소득과 이자소득을 합쳐서 2천만 원이 넘어가면 종합소득으로 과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이자를 많이 받는 부자예요. 그러면 배당을 받아가면서 내가 절세를 해야겠다 했을 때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이 합쳐서 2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종합소득으로 과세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가족을 주주로 추가하는 타이밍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통 법인 회사를 처음 설립했을 때는 어때요? 회사 주식의 가치가 되게 낮겠죠. 회사 주식의 가치가 낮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주식을 넘기는 데 큰 부담이 없어요. 근데 그 이후에 우리 회사 가치가 커지고 이익 잉여금이 많이 쌓이게 된다면 우리 주식 평가 가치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이런 단계에서 내 주식을 나의 가족들에게 넘기게 된다면 당연히 주식 가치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양도세나 증여세 부담이 크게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업 초창기 때 주식의 가치가 좀 적을 때 주식을 좀 넘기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회사 대표 이사님들의 급여 세팅 전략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거래처 대표 이사님들이 대표이사 급여 세팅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너무 높게 잡아도 되냐, 아니면은 뭐 무보수로 해도 되냐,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중요하다고 봐요. 이거는 나중에 콘텐츠로 전략을 아예 별도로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서는 일부분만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대표의 급여는 법인의 이익 상황에 맞춰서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법인이 돈을 얼마나 벌고 있느냐에 따라서 적절하게 급여 세팅을 하시게 되면 세금과 자금 흐름을 좀 똑똑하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회사 초창기 때 돈이 없어, 번 돈이 없는데 회사 대표님의 급여가 너무 높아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회사의 손익계산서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법인의 이익이 되게 많고 이익 잉여금이 많이 쌓이는 상태에서 대표님의 급여가 너무 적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대표님은 급여도 적게 받아가고 법인세는 법인세대로 내시게 되는 그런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법인의 이익을 보시면서 적절한 급여 세팅을 하셔야 되고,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표자의 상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관에 별도로 기재를 해주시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여를 영원 무보수로 하는 거 좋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무보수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나쁘진 않지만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세금을 안 내고 건보료를 안 내는 장점은 있지만 추후에 내가 급여를 가져갈 때 처음부터 무보수로 세팅되어 있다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급여를 가져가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옛날에 못 가져간 거를 올해 한 번에 가져가겠다 이렇게 되신다면 올해 세금이 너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적절하게 분배를 하시면서 급여를 가져가시는 게 절세에도 도움이 많이 되신다. 결론적으로 대표이사의 급여는 법인의 재무적 상황을 좀 보시고요. 계획을 보고 균형 있게 결정하세요. 이익이 적은 초기에는 조금 적게 세팅을 하시고 이익이 많이 나는 단계에서는 좀 높은 급여의 수준으로 적절하게 가져가신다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가족급여 세팅할 때 유의점 한번 볼게요. 우리 대표님들 가족이 법인에서 일하는 경우도 되게 많죠? 이런 경우에 급여를 조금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가족은 특수관계인이기 때문에 세무적으로 좀 깐깐하게 볼 수 있거든요. 다행히 깐깐하게 본다고 해서 특별하거나 어려운 것들은 없어요. 일반 직원과 동일한 기준으로 접근하시면 되는데, 다른 직원과 동일 기준으로 급여 설정을 하시고요. 근로계약서나 아니면 급여 이체 내용들을 좀 정확하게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하셔야 될 점은 가족마다 실제 기여도에 따라 급여를 좀 차등 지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실제로 사무실에서 매일 일하는 직원에 대해서는 급여를 좀 높게 측정할 수 있겠죠. 하지만 가끔 와서 용돈벌이 하거나 알바를 한다, 이런 경우에는 원칙적인 급여를 지급을 하셔서 나중에 문제가 되지 않게 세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경비 처리와 증빙 관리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 부분은 좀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인 것 같은데 늘 고객들은 물어보시거든요. 경조사비 비용 처리 되나 뭐 이런 것도 많이 여쭤보세요. 제가 딱 말씀을 드리면 경비 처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업용 지출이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내가 만약에 가사경비로 사용하셨어요. 그럼 비용 처리 될까요? 이런 것들은 비용 처리할 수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법인 목적의 어떤 식사비 또는 접대비, 경조사비나 아니면 임직원 복지를 위한 비용들은 다 회사의 사업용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적 비용인 자녀 학원비나 가족의 생활비 이런 것들은 비용 처리가 될 수 없겠죠. 특히 자녀 학원비들 많이 쓰시는데 이런 것들 국세청에서 다 나와요. 국세청에서 다 점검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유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세무조사 얘기가 나온 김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세무조사에서 가장 흔히 문제되는 게 사용 출처에 대한 비용이거든요. 즉 경비 사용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존재하지 않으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회사 계좌에서 돈이 나갔어요. 근데 이 회사 계좌에서 돈이 나간 부분에 대한 경비를 증빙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땐 문제가 될 수 있다. 비용 처리가 부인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셔야 되는 것들은 비용 처리를 하되 내가 증빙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철저히 준비를 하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요즘 중고 거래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중고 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그냥 일반 개인과 거래를 하는 경우들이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증빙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계좌로 나갔더라도 추가적으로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건 당근마켓 같은 곳에서 거래를 했을 때 거래 내역들이나 판매자의 어떤 인적사항, 그다음 아니면 거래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사진 같은 것들을 조금 남겨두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세무조사관이 봤을 때 아, 사업용으로 사용하셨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당근마켓에서 내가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 구매를 한 것들을 진짜 실제로 사무실에서 쓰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기청정기 같은 거 구매하셨는데 이 공기청정기 집에 있으면 비용 처리 안 됩니다. 그래서 꼭 내가 당근마켓에서 구매하셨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증빙들을 좀 만들어 놓으시고 사무실에서 좀 사용을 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법인 설립은 출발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리한 초기 세팅 방법에 대한 전략 내용만 여러분들께서 좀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앞으로의 법인 운영에 대해서는 굉장히 수월해질 수가 있다고 봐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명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현명한 세무사가 친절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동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